Nice, nice, nice. 하, 잘해봅시다.
아, 예.
십억 벌 수 있어요, 여러분. 예.
와, 이거 성공하면 카마로 사야지.
내가.
아, 저기 있네.
아, 근데 이거 닉네임을 혹시 목소리나 닉네임 봐도 닉네임 들키면 이제 끝나나요?
아, 오셨네, 오셨네.
그러죠? 받아.
옷 바꿔도?
가요, 가요. 닉네임은 진짜 가까이 붙어야만 볼 수 있어요. 자, 여기 지금 앞에 크레인 있잖아요.
예.
네네.
두 명 올라가요. 저 앞에 저거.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여기 앞에 크레인이요?
두 명 다, 두 명 다.
이건가요?
예. 저희는 일 성공하면 이거 타고 나가면 돼요. 여기다 놓을게요.
네.
아직 팔지 마시고. 저분 자리 잡으면 실행할게요.
네.
요거, 요, 요거 시스템 알죠, 이거?
네.
누르면 바로 알람이니까 일단 들어가지 마요. 여기서 만약에 경, 정 안 되면 여기 점프해가지고 열로 그냥 뛰어가지고 저 건너가요.
네. 아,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예.
음.
다 올라갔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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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죠.
올라갔어요? 오케이. 거기 오면 경찰 오면 다 쏴버려요, 이제부터.
예.
팔까요? 준비됐대요.
아, 네네.
갑시다. 자, 하나 둘 셋 해서 팔아요. 준비됐어요?
네.
하나 둘, 자동하게 그거.
네.
셋, 고고! 저 올라가서 저격할게요.
네.
Nice, nice, nice.
예.
아싸, 사이 안 봐도 된다. 신랑 뒤졌다.
나이스. 아, 뭐라고요? <laughs>
신랑 뒤졌다, 씨부라.
아니야, 아니야.
사이 안 본다.
몰라, 어떻게 상황 돌아가는지 나도 모르겠어. 심심하면 여기 빨간 보트로 가봐. 거기인 것 같거든요, 늑대씨.
모른다.
일개 시민입니다. 쏘지 마세요.
오지 마라! 오면 쏜다!
쏘지 마세요. 전 일개 시민입니다.
뒤로 가라!
어디 계시는지 안 보여요.
당장 안 떠나면 오 초 세고 쏘겠다.
아이씨, 살려줘요. 목숨만은 살려주세요.
아래에 있는 스톰트루퍼도 데려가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여기 사망자 있지 않습니까?
일로 와라!
아, 네네네.
왜 왔냐?
사망자 있어가지고 살리러 왔습니다.
그냥 가라.
그냥 가도 됩니까?
에, 오지 말고 그냥 바다에 빠져라. 안 그러면 쏘겠다.
그 위에 누가 있, 누가 죽어 있습니까? 그것만 대답해.
없습니다. 여기 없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구급대원! 여기 사람이.
떠나라! 당장 떠나라! 떠나지 않으면 쏘겠다.
조심해요.
당장 떠나지 마라. 쏘면 쏘겠다. 손절. 어, 나 일단 살았다. 야, 여보세요.
네, 토, 탈주했어, 탈주했어.
어, 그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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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옷 바꿔요, 옷 바꿔?
알았어, 알아서 살아, 알아서 살아.
오케이, 오케이.
네, 여보세요?
전화 돼요?
네네.
어딨어요?
저 지금 건너편 건너와가지고 일단 옥상에 대기했어요.
아, 저 지금 차 퍼져가지고, 아, 헬기가 지금 아마 저쪽 편에 붙은 것 같거든요? 일단, 예, 헬기가 안 된대, 자기들은.
헬기 팀이요?
일단, 한 오 분만 버텨봐요.
아, 그러면
제가 구하러 갈게요.
아니면 일단 여기서 일단 계속 대기하고 있을게요.
예.
한 오 분 뒤에 다시,
지금 여기 사무실에 급습했어요. 제가 지금 도망치고 있거든요.
아, 그럼 오십 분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예.
저 일단 그럼 계속 여기 숨어 있을게요.
네네. 아이고, 재판 끝났어요?
박네님, 아까 끝났대요, 재판.
아, 전 갈게요. 결혼식 때 봐요.
결혼식 안 가요.
안 가요?
여보세요?
어디 계세요?
저 지금 숨어 있어요.
일단 제가 공항 쪽으로 갈 테니까.
여기가 보라색 기둥이 있죠?
아, 거기 주차장 같은 데예요?
어, 주차장은 아닌데,
어, 보라색 보았다. 보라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거기 앞에 바로 갈게요, 그럼 지금.
오케이. 벨트 매요?
어, 놀래라. 나 여기 사람 온 줄 알았네.
벨트 매요? 이게 아까 사무실 쪽에 누가 있었거든요? 아슬아슬하게 저 도망쳤는데. 아,
아니면 저희가 돈, 돈 어차피 환급을 리카님한테 부탁해도 되지 않을까요?
리카님 한번 한번 연락해봐요. 그러면 저희가 일단 카지노 쪽으로 일단 숨어서 갈 테니까. 아마 리카님도 지금 누군가가 압박하고 있을 수, 수도 있거든요. 지금 이게. 아, 이거 어떻게, 어디로 가지 이게?
그, 카지노로 오래요.
카지노로 알겠어요.
네, 환불 해주신다고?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누가 해주신 거지?
옷은 어차피 카지노에 있으니까.
아, 그러네.
예. 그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전화하세요. 거기 누구 있냐고. 그거 딱 봐야 돼요.
아, 네네. 잠시만요. 아이고.
제가 마지막으로 나올 때 경찰 한 명이 중사님 죽인 것까지 봤거든요.
내 차는 놔둬도 상관없을 거야.
네, 시청 앞에 있잖아요. 저 여기 내려드릴 테니까 저는 게임모님 구하러 갈게요, 그러면.
네네. 그러면 저 일단 가서 옷 갈아입을게요.
네. 그 중사님이랑 게임모님 몫은 제가 줄게요.
그분 근데 리셋될 것 같은데? 부활 안 돼서.
아, 부활할걸요? 거기 경찰 부활했는데. 스톰트루퍼 한 명 있었어요. 그럼 나중에 봐요.
아, 예.
도움이 필요해요?
예, 도움이 필요해요.
어디 숨었어요?
저 여기 중구요. 중구 옷가게, 옷가게 있죠, 옷가게.
중구요? 아,
예. 선생님!
아, 오세요.
어, 보고 싶었습니다.
일단 정산합시다.
예, 갑시다.
어, 몇 명 죽였어?
아, 두 명. 아니, 세 명인가?
어,
응. 내려갔는데 경찰들이 눈치 없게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지.
그러니까 갑자기 내가 총을 쏴도 가만히 있는 거야. 그래서 죽였어.
나는 일억 오천 벌었고, 그 양반은 얼마였지?
야, 예.
구억.
어느 양반.
내가 말했지, 십, 총 십억이라고.
<gasps> 미치.
근데 애초에 이 작전이 그분을 위한 거여가지고 우리 수익은 좀 적어.
아, 에이, 그러면 이해하지.
어. 어디로 가지? 이제 알리바이를 어떻게 잘까?
이제 그 산에 여행 갔다고 칠까요?
카지노 갑시다, 차라리.
오케이, 오케이. 저 가지고 가고 이제 꺼야 되거든요.
어,
좀 이따 와야 돼요.
그럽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얼마 버셨어요?
음. 아니 그냥 아니 그
본인 어차피 빚 갚으려고 이거 한 거예요.
나도요? 나도 삼십 퍼센트 떼요 혹시?
아니 다 삼십 퍼센트지 그 이거는.
아예 어차피 빚이니까 어차피 다 그거 리카님 돈이잖아.
일단 삼십 퍼센트 떼고 하면 저 얼마 남아요 지금?
삼십 퍼센트 떼고 하면은 그 육억, 육억 사백.
나 계산할 줄 몰라 삼십 퍼센트.
빚, 빚은 갚았어요 그러면?
이제 이억 오천 받으면 갚은 거죠?
일단 리카님한테는 다 갚은 거고.
오케이, 이걸로 청산 끝. 나랑은.
아, 그분도 그거지. 맞다.
그분한테는 구독권 하나 선물해주고 끝내.
미쳤어요?
아니, 칠 일 동안 그렇게 돈 번 거를 아까 칠천 빌리지 않았어요?
지금 물음표 치잖아요.
예.
구독 중인 사람이라면서.
<laughs> 잠깐만요.
칠천만 원 빌렸어요 그 양반한테. 예. 그래도 늑대님은 운 좋은 거예요. 그 소총수는 제가 <laughs> 대준 거니까.
아, 감사합니다 진짜.